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야 하는 시몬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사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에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을 통하여 편견의 벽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인 고넬료와 사도 베드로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이 만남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를 가로막던 편견의 벽이 무너지고 모든 민족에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차별 없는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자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로마 백부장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항상 기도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유대계의 주변인이 아니라 자신의 삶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진실한 기도와 이웃을 향한 구제는 하나님 앞에 잊히지 않고 기억된 바 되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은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중심을 보셨고 그 기도와 선행이 주님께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는 이 천사의 선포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넬료를 기억하셨을 뿐 아니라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를 청하라는 구체적인 지시를 주심으로써 그의 믿음에 응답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신분이나 배경, 사회적 지위와 상관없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모든 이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고넬료의 이야기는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특정 민족이나 계층에 한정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갈망하는 모든 이에게 활짝 열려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예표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편견이 없으시며 우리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넬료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과 섬김까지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작은 기도와 선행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두 기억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꾸준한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편견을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환상입니다. 이 베드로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부정한 짐승을 먹지 않는 유대인의 오랜 전통과 신념에 굳게 서 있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방인과의 교제, 특히 그들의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베드로의 뿌리 깊은 편견을 깨뜨리기 위하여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환상 가운데에 하늘에서 큰 보자기 하나가 내려오고 그 안에는 온갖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 들렸을 때 베드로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이때 들려온 십오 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 말씀은 단순히 음식 규정에 대한 가르침을 넘어섭니다. 이러한 음성은 세 번이나 반복되며 베드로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유대인 특유의 배타적이고 차별적인 의식을 강력하게 깨뜨리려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는 율법의 담이 이제는 허물어졌음을 선포하고 계셨습니다. 더 나아가 이는 사람을 판단하고 속되게 여기는 모든 편견과 선입견을 버리고 모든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귀하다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가르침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적용을 하십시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편견과 선입견은 무엇입니까?
내 생각과 기준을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영혼을 동일하게 품고 섬기는 넓은 마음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 앞에 차별 없이 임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담대히 전하기 시작했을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말씀합니다. 고넬료와 그의 친척 그리고 가까운 친구들까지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이방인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바로 그 순간 우리 성령님께서 그들 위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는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현상으로 명확하게 드러났고, 베드로와 함께 온 유대인 신자들은 이 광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령의 역사가 오직 유대인에게만 국한된 것으로 여겨왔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성령의 역사가 특정 민족이나 혈통에 묶여 있지 않고 오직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부어진다는 그 사실을 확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이 이방인에게도 임하신 것을 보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혈통이나 민족적 배경에 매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활짝 열려 있다 함을 명백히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성령 강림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을 허물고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새 시대가 열렸음을 선포하는 분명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적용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할 대상을 스스로 판단하고 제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든 영혼에게 구원의 기회가 열려 있음을 믿습니다. 만나는 모든 이에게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의 전달자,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편협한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경건한 이방인 고넬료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도 베드로의 편견을 깨뜨리시며 마침내 모든 민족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구원의 새 시대를 여셨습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있는 편견의 담을 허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만나는 모든 이에게 차별 없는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편견의 벽을 허무시고 모든 민족에게 차별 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고넬료의 경건함을 기억하시고 베드로의 편견을 깨뜨리시어 복음의 문을 활짝 여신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모든 영혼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세상 모든 곳에 흘러넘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우리 은혜광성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은혜 받는 교회로, 봉사하는 교회로, 함께하는 교회로, 잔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테바 학교에서부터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예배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전도와 선교의 사명 감당케 하시며 우리나라와 전 세계의 모범이 되는 그러한 교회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은혜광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온 성도들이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옵시고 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무더운 여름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충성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흘린 모든 땀과 기도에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 위에 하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담긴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기도하는 자들의 입술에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능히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새 힘을 얻어 강건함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가정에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치료의 은총과 물질의 복과 자녀손이 형통케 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성령님의 동행하심으로 감사의 조건이 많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